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 여러분. 이렇게 강력한 말들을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열심히 피를 채우고 있지만 우리 말들이 없애줍니다. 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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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푸하! 여러분, 오늘은 신규 업데이트 구울 스토리 쉽게 깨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구울 스토리가 생각보다 너무 쉬워가지고 아, 공략이 필요한가 했는데 라이브 방송이나 댓글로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일단 준비물은요, 스피드웨건, 엘빈, 여기까지는 예 필수고요. 저는 이제 디오를 데리고 갈 건데 여러분들은 디오 대신에 갖고 계신 가장 센 캐릭터를 데리고 가면 됩니다. 예. <laughs> 네, 그리고 참고할 사항이 저는 지금 디오가 육십사 렙이고요, 엘빈이 육십팔 렙입니다. 가끔 댓글로 어떻게 캐릭터 레벨 빨리 올리나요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엘빈은 안 데리고 다니는 데가 없거든요. 챌린지, 무모, 스토리, 레이드 뭐 다 데리고 다녀가지고 레벨이 쭉쭉 오르는데 얘 많이 데리고 다니면 잘 오릅니다. 근데도 빨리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아이템 가방 보시면 여기 엑스피 푸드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재료를 이제 먹이면 되는데요. 저는 신화한테 먹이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도 지금 신화한테 많이 먹여가지고 별로 없는데 여러분들이 안 쓰셨다면 여기에 많이 있겠죠? 네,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이거 눌러서 예, 엘빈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필요 없는 거 올리시면 되는데 업데이트 될 때마다 이런 재료들이 좀 필요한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그 점은 좀 감안하시면 좋겠네요.
후회하게 될 거야. 후회하게 될 거야. 후회하게 될 거야.
그럼 바로 스토리 가시죠. 예. <laughs> 자, 이제 구울시티 첫 번째 걸로 기본적인 설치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네, 지금 들어왔습니다. 기본적인 설치 방법은 굉장히 쉽거든요. 처음에 저는 디오를 설치할 겁니다. 여러분도 디오 대신 가져온 캐릭을 설치하시면 되죠. 사실 저랑 똑같이 설치를 할 필요는 없고요. 결국 최종 어떻게 설치가 되는지만 보셔도 되거든요. 일단 기본 설명이니까 설치하는 걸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두 번째도 디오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남은 돈으로 스웨를 설치하고요. 세 번째 디오도 이렇게 설치합니다. 그냥 저는 일자로 이렇게 놔뒀거든요. 돈을 좀 아끼기 위해서 그냥 처음 설치했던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이제 돈이 생기는 대로 스웨 업그레이드 하고요. 이제 애들이 조금 지나갈 것 같다 그러면은 디오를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거든요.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업씩만 시켜주고 다시 스웨 업그레이드 계속 할게요. 자, 스웨는 지금 다 full up이 됐고요. 디오는 지금 이 업그레이드까지 됐죠. 자, 디오도 이제 하나씩 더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제 디오는 지금 버티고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설치한 캐릭이 못 버틴다 그러면 엘빈을 설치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디오를 스킬 딱 배우는 데까지 업그레이드 하고요. 디오는 여기서 역할이 이제 끝난 겁니다. 자, 이제 엘빈을 다 설치해 줄게요. 구울 스토리의 핵심은 엘빈이거든요. 이제부터 모든 돈을 엘빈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자, 계속 엘빈 업그레이드만 할게요. 자, 지금 십사 웨이브인데요. 엘빈이 두 개는 full up이고요. 하나는 full up 직전입니다. 이 구울 스토리에서는 엘빈이 진짜 다 해줍니다, 여러분들. 저 말이 너무 강해요. 예. <laughs> 지금 육십팔 렙 기준으로 말이 사천칠백 체력 갖고 있어요. 예. <laughs> 너무 좋죠. 네, 이게 최종 버전입니다. 스웨는 다 팔고 없고요. 엘빈은 전부 다 full up, 디오는 딱 스킬 배운 데까지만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사 단계까지. 예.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 여러분. 이렇게 강력한 말들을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확인합니다.
바로 슈퍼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슈퍼 마리오.
죄송합니다. 네, 이제 보스가 이렇게 지나갔죠? 그러면은 디오를 팝니다. 자, 기본적인 설치 방법은 이거 똑같습니다. 어, 모든 맵이 똑같아요. 이렇게 보스 오는 곳에 스킬 배울 수 있을 때까지 레벨업 해줍니다. 예, 천천히 오게요. 예. <laughs> 말들이 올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첫 번째 스테이지는 너무 쉬워가지고 어, 디오를 굳이 옮기진 않아도 되지만 기본 설명을 위해서 옮겨봤습니다. 너무 쉽지 않나요, 여러분? 예. <laughs> 자, 여기까지 기본 설명을 보신 분들은 나머지 스테이지를 다 쉽게 깨실 수 있으실 텐데요. 예. 특별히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하시는 두 번째 스테이지랑 다섯 번째 스테이지는 제가 한번 클리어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두 번째 스테이지 들어왔는데요. 방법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예, 바로바로 설치해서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십이 웨이브에 스웨는 다 full up이고요. 디오도 스킬 딱 배운 데까지만 레벨업을 해놨고요. 엘빈은 지금 full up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중간 보스가 나와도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엘빈이 있습니다. 네, 십오 웨이브 왔고요. 지금 스웨를 다 팔게요. 엘빈은 셋 다 full up이고요. 디오는 말씀드린 대로 스킬 배운 데까지만 레벨업 해놨습니다. 자, 이제 디오 사정거리 벗어나면 팔아가지고 재설치하면 되는 겁니다. 재설치할 때는 딱 스킬 배운 데까지만. 만약에 디오가 아니고 다른 걸 가지고 왔다 그러면은 그걸로 저렇게 다시 설치해도 상관없습니다. 얘도 스킬 딱 배우는 데까지만. 이러다가 엘빈 너프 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진짜. 아유, 벌써 깨버렸네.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다섯 번째를 가볼까요? 예, 이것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laughs> 네, 지금 들어왔는데요. 몹이 좀 빨라서 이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본 방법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를 게 없어요. 몹이 지나갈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엘빈을 빨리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또 이렇게 피 회복하는 애들이 나왔죠. 어떻게 되나 볼까요? 자, 이제 애들이 막 이렇게 지나가기 시작하죠. 네, 여러분들 이게 불안하시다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저희에겐 엘빈이 있습니다. 좀 불안하시면 처음에 엘빈을 업그레이드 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엘빈이 잘 잡고 있죠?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laughs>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 또 회복하는 애가 나왔죠? 하지만 지금 피 다는 거 보이시나요? 얘가 피를 못 채웁니다. 엘빈이 너무 세서. 아, 물론 무모에선 달라요. 열심히 피를 채우고 있지만 우리 말들이 없애줍니다. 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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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네, 이제 십오 웨이브 왔으니까요. 똑같이 스웨 다 팔고요. 디오는 다 스킬 배우는 데까지만 업그레이드 했고요. 지금 엘빈은 다 full up입니다. 자, 이제 디오 팔고 재설치할 준비하시고요.
재설치할 때는 스킬 배운 데까지만. 얘도 스킬 배운 데까지만. 얘도 스킬 배우는 사 단계까지.
예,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깨지지 않을까요? 여기까지 오지도 않을 것 같긴 한데, 예, 어유, 깼네요. <laughs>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